자, 오늘의 마인크래프트, 어, 오늘 만들 건 그냥 야외 목욕탕? 사우나? 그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뭔가 전망 좋은 데다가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어, 이쯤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약간 그 핀란드 감성으로 전체적으로 나무나무한 느낌을 줄 거고요. 어, 휘바휘바한 그런 느낌 있잖아. 그럼 뭐뭐 만들어야 되지? 일단 사우나, 탕, 샤워기 이런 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고, 탈의실, 계산대. 아, 남탕 여탕을 나눠야 되나? 그러면은 일처리가 두 배로 늘어나는데? 그냥 나 혼자 쓰는 목욕탕, 일 인용 목욕탕 느낌으로 그냥 하나만 갈게요. 옛날 동네 목욕탕 그런 느낌으로 갈까? 일단 창문은 없어야겠죠? 아닌가? 이게 노천탕이면은 그냥 야외가 좀 뚫려있는 느낌도 괜찮나? 아, 이쪽 절벽 쪽은 좀 뚫어야겠다. 바람 맞으면서 사우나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. 여기에 신발장 같은 거 둔다고 치고, 어, 카운터가 여기고, 여기에도 카운터가 있지. 여기서 이제 두유 같은 거, 삶은 계란 그런 거 파는 아저씨 계시고, 여기가 탈의실, 캐비넷 같은 거 여기다가 두고, 음, 뭐 여기가 이제 탕 입구, 탕 입구라고 치면은 이 정도 다, 아이구야, 나와야겠네. 암튼 이제 외관, 외관을 좀 볼게요. 외관 어떡할까? 너무 그냥 전체적으로 나무나무한 느낌인데? 어, 좀 뭔가 꾸밀만한 그런 요소가 없을까? 요런 거라도 좀 해줄까? 의미 없게. 이게 좀 그럴싸해 보일진 모르겠지만 여기를 파주는 거야. 여기를 파가지고 음, 뭔가 다 이 마크 세계는 다 깨끗하단 말이야. 어, 그러니까 이거 비 오는 거 다 받아가지고 재활용해도 되는 그런 세카이가 아닐까? 그니까 여기다가 물을 부어주자. 오, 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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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뭐죠? 어, 어, 왜죠? 왜죠? 이거 물 다 새네? 아, 이거 막혀있잖아. 이거 막힌 걸로 치는 거 아니야? 이거 뚫린 걸로 치는 거야? 아, 이 정도로는 물을 견딜 수가 없는 거야? 아, 그렇구만. 어, 그러면 또 요것도 인테리어적으로 살릴 수가 있지? 요런 우물 같은 거? 우리 물 깨끗해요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, 여기다가 물을 좀 넣어주면?
어, 어, 야, 근데 물 방울방울 떨어지는데? 아니, 이게 어디는 새고 어디는 안 새고, 어, 뭐야, 뭐 어떻게 되는 거야, 이게? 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? 여기를 다 그냥 아싸리 전부 다 그냥 팍 촥 해가지고. 오! 이걸 노린 거지! 야외 풀장 느낌 맞습니다. 관리 힘들겠다고요? 어, 이것도 뭐 제가 할 거 아니라 직원을 따로 고용해야겠죠? 좀비 주민 그런 거 생성해가지고 또 이제 무임금 풀노동 시켜야죠. 어, 여기 지붕을 어떻게 할까? 그냥 일반 나무 블럭밖에 없는 건가? 라라라라. 통유리로 가기에는 뭐 날아가는 새들이 보기 좀 부끄럽지 않을까? 일단 막아본 다음에 일부만 뚫을게요. 일부만 유리로 바꿔주고, 이쪽에, 이쪽은 이제 주황색 유리로 뭔가 색감이 어울리죠? 보자 보자. 이 색깔로 가야 되나? 끝에는 짙은 나무. 나름 괜찮은 것 같은 그런 느낌? 여기도 뭔가 너무 밋밋하니까 살짝의 인테리어적인 느낌으로다가 백 퍼센트 디자인만 신경 쓴 느낌으로 의미 없이 여기다가 계단 느낌으로 됐습니다. 형태적으로. 그냥 외관은 다 한 건가? 외관 쪽으로 몇 군데만 더 하고 이제 바로 내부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, 이럴 땐 이게 최고죠. 밋밋할 때는 친환경. 무언가 부족하다, 무언가 좀 채워보고 싶다, 그럴 때는 식물 요런 거 좀 해주고, 요거는 제가 조명 되게 잘 깔아가지고 밤뷰 야경이 잘 나오게 해볼게요. 아, 요 안에다가 근데 물고기 못 넣나? 이 정도 안에다가? 들어가니? 설마? 이 흐르는 폭포 안에다가? 뿅? 오! 아! 오! 된다! 그 연어는 또 이런 폭포를 타고 오르는 생선이라 어, 연어도 왔다 갔다 잘 할 거야. 어, 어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아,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건가? 아, 너무 튀, 너무 튀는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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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복어를 좀 많이 넣자. 그나마 얌전하다, 얘네가. 그럼 여기다 이런 거 넣어줘도 뭔가 그럴싸한 느낌. 여기 들어가면 이제, 어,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고요. 음, 열쇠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한 다음에 꺼내주는 그런 느낌으로.
살짝 이렇게 가려주면 어, 누가 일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여기 좀 천장에 막아준 다음에 요거 똑같은 걸로 막아주면 되겠죠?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그 좀비 주민, 주민, 좀주, 좀주, 좀, 아, 있다. 아무런 불평 불만 없는, 자, 직원. 어? 왜 없어짐? 어, 왜 좁아서 그래? 아, 이거, 이거 평화로운 모드라 그런가? 이거 몬스터 안 깔리는 그것 때문에 그냥 일반 주민 가자. 그러면 어, 여기서 이제 근무하시면 되고요. 못 나가지? 탈출하는 거 아니지? 그쵸? 어, 그렇다고 하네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캐비넷을 둘 건데, 캐비넷은, 아, 캐비넷이란다. 그 신발장. 이걸로 이렇게 메꿔주면 그럴싸하다. 그리고 이제 여기를 들어가는 거. 여기가 이제 또 직원이 한 분 더 계셔야 되는데 슬슬 어두워지니까 조명도 하나 박아주고 갈게요. 임시 조명. 오, 은은해가지고 좋은데? 이렇게 끝까지 막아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, 아, 이렇게 뭔가 이제 음료수 같은 거 파는 느낌? 그리고 알바 투입. 예, 거기서, 예, 거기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라커룸. 락커를 저 신발장이랑 똑같이 가면 안 되는데, 락커는 좀 길거든요. 아, 그냥 문으로 뭔가 해야겠는걸? 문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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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오, 느낌 났어. 근데 결국에 내부가 다 하나로 되어 있지만 그냥 밖에서 봤을 때, 여기서 봤을 때만 그럴싸하면 되기 때문에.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요거 막아준 다음에 반대쪽을 좀 꾸며줘야겠죠? 반대쪽에는 뭐가 있냐? 이제 거울을 넣어야 되죠. 거울이랑 드라이기 같은 거 이제 말리고 로션 같은 거 있고 그런 데잖아. 아, 이것은 거울이고요. 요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, 요쯤에 이렇게 해주고, 또 요 정도 단상은 필수죠. 뭐 계란 까먹고 앉아서 발톱 깎고 티비 보는 그런 곳. 티비는 이쯤에다가 짠짠 요렇게 어, 요런 느낌으로 달아줄게요. 요런 거 한번 엿다가 깔아준 다음에, 아, 요거 엿다 하자. 어, 이거 수건. 수건 버리는 곳? 한번 쓴 거 엿다가 넣으면 되고, 그리고 내부. 여기가 이제 포인트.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. 탕은 좀 안쪽에 있죠. 바로 입구에 있진 않죠. 요 앞에는 좀 샤워하는 곳. 딱 이쯤이야. 엿다가 해주고, 여기야. 그리고 이쪽에 이 정도 위치로 요건 좀 뒤집어주면 앉아가지고 샤워하는 그런데 요런 느낌으로 돼있죠? 의자. 아, 목욕탕 의자. 잠깐만, 이런 거. 스켈리톤 대가리? 어? 아, <laughs> 어, 괜찮은데? 너무 머린가? 이거 얼굴 모양만 없으면은 킹만한데. 아, 그럼 이런 앞에를 보지 말고 뒤를 봐. 이러면 될 것 같은데? 오, 오, 그럴싸하네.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목욕탕. 어, 여기부터가 탕. 어, 잠깐, 찜질은 사우나도 해야 되는데? 아, 사우나. 사우나 할 데가 없네? 아, 여기를 뚫자. 여기를 뚫어준 다음에 확장하면 되지 뭐. 오케이. 이 정도면 되겠죠? 그러면은 안심하고 물을 부읍시다. 촤! 촤! 오! 아, 근데 이게 냉탕과 열탕을 구분할 순 없네. 온탕을 용암으로 하자고? 아, 그 정도까지 갈 필요는 있나? 용암으로? 이렇게 하자고? 어우야. 이렇게? 이거 불 붙지 않아, 근데? 괜찮나? 어, 거봐! 이럴 줄 알았다니까. 불 붙잖아. 이거를 이렇게 가야겠다. 그나마 이제 물로 표현하는 건 어려우니까 바닥 색깔로 좀 차이점을 줄게요. 냉탕은 파란색, 온탕은 빨간색으로 가면은 그래도 구분이 되지 않을까? 오, 촤, 촤. 아, 맞다. 그리고 이것도 해야 된다. 화장실이 지금 빠졌죠? 어, 너무 좁은가? 개 좁은데? 아이, 뭐, 뭐, 그래도 뭐. 아, 들어가서 닫을 수 있네요. 이 정도면 됐지. 소변기, 소변기, 소변기. 아, 소변기는 진짜 뭐 쓸 게 없는데? 뭐 그럴싸한 게 뭐 없나? 아, 그래. 변기로 퉁치자. 어, 변기만 해줄게요. 어, 야, 물 샌다. 지붕 막아주자. 그리고 문은 조금 보여도 돼. 어차피 여기 다 벗고 다니는 데인데 뭐 굳이 문까지 막을 필요가 있나? 아, 너무 그래도 개방형인가? 어, 이거. 이게 깔끔하다. 주변이랑 좀 어울리는 느낌이고. 자, 그리고 중요한 건 대망의 사우나. 일단 유리문이긴 하거든요, 여기가. 아, 유리문이 없네. 오, 그래, 막아버리자. 어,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꾸며주면 되죠. 이렇게 쭉 돼 있고. 맞아, 핀란드식이에요.
이렇게 할까? 이거 하나면 되나? 아, 아, 요 밑에다 모닥불 설치하면은 연기 올라와? 그러면은 깔아야겠다, 바로. 이거 불 타면 안 되는데? 와! 오, 연기 제대로다. 보자. 오! 오, 그럴싸해. 약간 뿌연 게 굉장히 습하고 들어가면 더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아, 온탕 밑에도 연기를 두자. 오, 좋은데? 그럼 여기다가도, 여기다가도 바로 깔아야지. 모락모락. 와, 미쳤다. 이게 목욕탕이지. 딱 들어왔을 때 그 느낌, 그 감성. 바닥을 바꿀까? 이게 딱 목욕탕만 요런 석영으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이게 좀 더 욕탕 같지 않아? 어, 대리석 같이. 어두운 색으로 가자고? 좀 회색빛으로. 그러고 보니까, 어, 그러네. 그러고 보니까, 아, 그러네. 이게 딱 이 느낌이네. 그리고 방금 떠오른 건데, 여기 벽면을 벽으로 하지 말고, 벽으로 하기 좀 아깝거든요? 그러니까 여기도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물 부어버리기. 하! 그러니까 여기 벽은 다 이런 느낌인 거지. 퐁당. 오! 야, 운치 있는데? 여기만 좀 막아주면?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인테리어지만. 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 효율성은 꽝입니다. 이게 만약에 현실 존재하는 목욕탕이면, 어, 아주 수도요금, 관리적인 문제, 그리고 건설적인 부분에서 실제로 존재할 수 없는 그런 구조고요. 음, 여기 온탕이 있는데 폭포가 내리면 이게 온탕이 온탕이 되겠니? 다 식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 마크 세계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유니크한 그런 저만의 목욕탕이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조명 작업 바로 달아주고, 딱 멀리서 봤을 때, 어? 굴뚝에 불이 들어있네? 아, 장사하나보다. 근데 여기 꺼져 있으면 이제 문 닫은 거, 오늘 쉬는구나 알 수 있는 그런 표시죠. 싸라라라따 라라라라. 저번 주에 만든 펭귄이 저기서 뭔가 저를 반기고 있는, 서로 다 보이는 위치야. 다 거기서 거기인 그런 위치고요. 오늘 마인크래프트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다른 만들기, 다른 집 여러가지로 돌아올게요. 유바!